사랑하는 평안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새롭게 수요일 아침에 듣는 마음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음이 참 감사한 것 같습니다. 아침에, 아침부터 분주히 일하셔서 여러 가지 일들로 늦게 방송을 듣는 분도 계시겠지만, 이 아침에 하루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할 수 있다는 것이 참으로 감사하고 또 감사한 일인 것 같습니다. 잠시 묵상하면서 하나님, 우리가 이 아침에 또 이 하루에 모든 것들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우리가 정말 사랑하고 조, 좋아하는 사람을 곁에 두고 늘 즐거이 대화하고 교제 나누고 은밀히 사랑하듯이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또 우리, 그런 우리를 보면서 하나님께서 즐거워하고 기뻐하시는 그런 하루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아버지여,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잠시만 묵상하면서 그렇게 기도하면서 나아가길 원합니다. 이른 아침 내 영혼의 목마름에 문을 열고 나의 사랑 내 주님께 이 하루를 맡겨요. 이른 아침 내 영혼의 목마름에 문을 열고 나의 사랑 내 주님께 이 하루를 맡겨요. 이른 아침, 이른 아침 내 영혼의 목마름에 문을 열고 나의 사랑 내 주님께 이 하루를 맡겨요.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이 좋은 하루를 주시고 우리에게 이 좋은 아침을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귀한 시간을 허락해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비록 코로나 때문에 예배당에서 함께하지 못하고 많은 제약들로 인해서 하루하루 갑갑하고 힘든 나날들을 보내고 있지만 오히려 이 시기가 우리에게 좋은 계기가 되어서 주님께 더욱 매달리며 주님을 더욱 의지하며 주님을 신뢰하며 아버지와 나의 관계가 온전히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 가운데 함께해 주시사 우리가 이 말씀을 붙들고 또한 일주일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그 말씀 또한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샬롬, 평안교회 성도님들 밤새 평안하셨나요? 아, 하루를 시작, 시작하시려 여러 가지 마음이 분주하게 아침을 어, 보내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출근 준비에 여러 가지 뭐 아침 준비에 어, 그렇게 어, 하루를 시가, 시작하고 계실 텐데요. 오늘 어, 첫 시간입니다. 듣는 마음 첫 시간입니다. 어, 그동안 각자가, 우리 성도님들 각자가 매일 삶 가운데 말씀을 묵상하고 또 그렇게 하루를 보내고 그렇게 하시, 해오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래도 우리가 같은 말씀을 어, 일주일에 한 번이나마 같은 말씀을 묵상하고 또 나누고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것에 큰 의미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어, 나누는 말씀을 통해서 또 이 말씀을 우리가 오늘 하루에 붙들고 살아갈 때에 승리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부터 요한복음 말씀을 우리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오늘 첫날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두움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하나님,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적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하니라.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라라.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아멘. 제가 예전에 친구들과 함께요, 어, 해돋이를 보러 간 적이 있습니다. 아직 날이 캄캄한데요. 일찍, 새벽 일찍 일어나서 해가 떠오르기를 기다립니다. 시간이 흐르고 흘러서 산 중턱에 어느, 나, 어느 순간 붉은 해가 서서히 얼굴을 드러내면 뭐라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아름다운 모습에 넋을 잃게 됩니다. 그 아름다운 모습에 푹 빠져 있을 때는 잘 몰랐는데 어느 순간 내 주위에 나를 감싸고 있었던 그 어둠들이 다 사라져버리고 어느새 밝은 아침이 찾아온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두움으로 가득 찬 이 땅에 빛으로 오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그 어둠이 그 빛을 알지 못했다, 깨닫지 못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죄악의 어둠에 갇혀 신음하고 고통받고 있는 인간들을 위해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빛이신 그분은 계속해서 그 빛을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 비춰주고 계시다는 겁니다. 인간들이 깨닫든 깨닫지 못하든 말입니다. 정말 다행스러운 것, 그리고 정말 감사한 것은요, 어두움으로 가득했던 나의 영혼 가운데 주님이 빛으로 와 주셔서 내 안에 어두움을 몰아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아침이 되고 또 저녁이 되고 어느새 나도 모르는 사이에 어김없이 밤이, 어두운 밤이 찾아오듯 나의 영혼 가운데 다시 어둠이 찾아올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빛이신 그 주님이 계속해서 나의 마음에, 나의 마음의 자리에 거하시게 해야 합니다. 어떻게요? 주의 말씀이 나의 안에 거할 때, 내가 주의 말씀 안에 거할 때 그 빛은 계속해서 내 안에 머물고, 그러면 어두움이 결코 틈타지 못할 겁니다. 나의 안에 어두움으로 힘들어하고 계신 분이 계십니까? 마음속에 짜증, 분노, 그러한 어두움이 가득하십니까? 누군가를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원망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여러 가지 고난 가운데 고난 중에 좌절과 절망하여 그렇게 주저앉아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그런 어두움에 사로잡혀 계시진 않습니까? 여러분, 빛이신 주님이 여러분 안에 거하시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 어두움이 어떤 어두움이든 어느새 사라져 버리게 될 것입니다. 어두움은 아무리 캄캄하고 짙은 어두움이라고 할지라도 결코 빛을 이길 수는 없는 것입니다. 날마다 말씀으로 여러분의 영혼을 채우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마음을 가득 가득 채우고 있었던 그 어두움은 어느새 사라져버리고 빛으로, 생명으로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입가에는 어느새 미소가 번지고 찬양이 흘러나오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될 것을 믿습니다. 일주일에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또 일주일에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 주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영혼을 채우고 그 말씀을 붙들고 그 빛이신 주님을 함께 동행할 때에, 주님과 동행할 때에 여러분의 입에, 여러분의 입술에 날마다 찬양이 흘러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일주일의 나의 삶 가운데 오늘 말씀을 우리가 적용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매일 성경을, 성경 말씀을 읽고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함으로 하루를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빛으로 나 영혼을 날마다 채울 때에, 그렇게 주님과 동행할 때에 여러분들 안에 찾아오는 그러한 어두움들이 어떻게 사라지고 물러가게 되는지, 어떻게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승리하게 되는지 직접 경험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에 우리가 잠시 기도하는 시간들을 갖기를 원합니다. 오늘 각자에게 주신 말씀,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빛이신, 빛이신 주님, 이 시간 나의 마음 가운데 오셔서 내 마음 안에 있는 어두움, 시기, 짜증, 분노, 미움, 다툼, 좌절과 절망의 이러한 모든 어두움들을 하나님 몰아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일주일의 삶 가운데, 아니 매일의 삶 가운데 순간순간 어두움이 나를 덮으려 할 때에, 나를 지배하려 할 때에 빛이신 주님이 내 안에 계셔서 그 어두움을 물리쳐 주시옵소서. 빛이신 주님으로 인한 기쁨과 평안으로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결단합니다. 나의 매일의 삶 가운데 나의 시간을 드리고 나의 마음을 들여 주의 말씀으로 나의 영혼을 채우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함께 음악이 나오는 동안 잠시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빛으로 이 땅에 와주셔서 우리 안에 있는 어두움을 몰아내 주시고 빛 가운데 살게 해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여전히 우리 안에 이 땅에 살아가면서 여전히 우리 안에 하나님 어두움으로 우리가 고통받고 힘들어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삶이 고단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 이제 말씀이신 그 주님을 우리 안에 모시고 그 말씀으로 우리의 영혼을 채워 주님이 빛으로 우리 안에 가득 채워질 때에 그 어두움은 사라질 수, 사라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말씀을 통해서 깨닫습니다. 주님, 우리 안에 거하여 주시고 우리 안에 어둠을 물리쳐 주시고 날마다 우리 입술에 감사의 찬양이 흘러넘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